오늘 시간 말씀의 제목 한번 다 같이 선포하십니다. 시작. 성령님을 누리며 살라. 성령님을 누리며 살라. 자, 주님은 곧 이 땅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떠나셔야 합니다. 지금 주님 앞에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밤이 지나고 다음 날이 되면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셔야 합니다. 그 상황에서 주님은 보내신 분에게로 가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5절 말씀이요. 다 같이요. 시작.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더라. 주님이 떠나신다는 말씀을 듣고 제자들의 마음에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제자들은 주님의 죽으심에 대해 본질적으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단지 3년 동안 동거동락하며 자신들을 이끌어 주셨던 스승이 떠나신다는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마음속에 평안이 사라지고 근심이 가득한 것은 영적인 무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주님이 떠나신다는 분명한 목적을 알지 못하고 자신들의 처한 현실만 생각하며 근심했습니다. 제자들이 마음에 근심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했다면 근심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한 거예요. 사실 주님이 떠나시는 것이 제자들에게 큰 유익이 됩니다. 다만 영적으로 무지해서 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을 뿐이에요. 주님은 아무 대책 없이 그냥 떠나시는 것이 아닙니다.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제자들을 도와주실 계획을 다 세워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 말씀했는데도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성령님에 대해 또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7절 말씀이요. 시작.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니. 주님은 당신이 떠나가는 것이 제자들에게 유익하다고 말씀하시며 내가 떠나가야 보혜사가 오신다고 했습니다. 내가 떠나가야 보혜사가 오신다.
지금 주님은요, 놀라운 영적 진리를 밝혀주셨습니다. 자신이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떠나셔야 성령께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구원 사역을 실제로 적용시켜 주시는 그런 역할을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예수 십자가의 구원 사역이 이루어져야 돼요. 주님의 말씀을 그토록 많이 듣고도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요, 진리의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말씀을 들어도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진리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행해 주셨는지 바르게 깨닫지 못합니다. 뭔가를 들었는데 본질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면 진리를 바르게 깨달을 수 없어요. 그러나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면 세상에서 미련한 자라도 영적인 진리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최고로 좋은 대학 나온 박사보다 초등학교도 안 나오신 시골 할머니가 훨씬 더 영적으로는 지혜롭고 진리의 말씀을 잘 깨우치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고린도전서 2장 12절이요. 시작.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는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사실 오늘 성경 본문의 상황까지도 제자들은 주님이 <clears throat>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했어요. 주님이 왜 오셨는지, 무슨 일을 지금 하시려고 하시는지 그걸 알지 못한 거예요. 심지어 다음날 주님의 십자가 사건 때는 두려워서 모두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는 완전히 180도 달라졌죠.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영적인 진리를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결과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깨닫게 되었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행하셨는지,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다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을 증거했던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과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승천과 다시 오심까지 증거했던 거예요.
보혜사 성령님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항상 동행하시기 때문에 필요할 때는 언제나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언제나 도움받을 수 있는 거예요. 또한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초월적으로 역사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그 무엇에도 제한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성령이 오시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주님은 이제 성령님의 사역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했습니다. 자, 16장 8절이요. 오늘 본문요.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성령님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대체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여러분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이 말씀에서 책망하신다는 뜻은 잘못을 꾸짖는 것뿐만 아니라 죄를 깨닫게 해주시어 바로잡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회개 역사를 통해서 구원의 길로 이끄시기 위해 성령께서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세상을 향한 구원 사역에서 실제적인 역할을 하십니다. 그래서 마음의 찔림을 통해 꾸짖고 죄에서 돌이켜서 바른 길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할 뿐만 아니라 죄에서 돌이키려 애쓰지 않아요. 깨닫지도 못할 뿐더러 스스로 죄에서 돌이키려 애쓰지도 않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이 느껴져도 사람들 다 이 정도는 하지 않나? 이 정도는 다 하잖아. 이렇게 자기 합리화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사람은 죄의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뭔가 느껴져도 찔림이 와도 남들도 다 이 정도는 하는데. 여러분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적 없으세요? 뭔가 찔림이 왔는데 남들도 다 이 정도는 하잖아. 성령께서 이 세상을 책망하시는 사역은 계속 되어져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아직 구원받을 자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성령께서 세상을 책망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성령님의 책망이 없다면 이 세상 누구도 하나님의 빛을 향해 나올 수 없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잘못을 꾸짖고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에 구원사역이 중단되지 않는 겁니다. 자, 성령께서 세상에 대해서 책망하실 첫 번째 대상은 바로 죄입니다. 자, 9절 말씀이요. 시작. 죄에 대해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성령님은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십니다. 성령께서 책망하실 사람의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 믿지 않는 불신앙이 바로 죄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예요. 이것은 세상적인 기준과 세상적인 가치 판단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 세상 어떤 법에서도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규정해 놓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 말하는 죄의 개념은요, 근본적으로 잘못되었습니다. 이 세상은 나쁜 짓을 행하며 다른 사람에게 피해 주는 것만을 죄라고 규정합니다. 그래서 피해 주는 것만 없으면 무엇이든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뭐 남들에게 피해 주지 않는데 뭐. 우리가 성경에서 말씀하는 죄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없으면 죄의 문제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매일 비슷한 죄가 반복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무엇보다 심각하게 생각하는 죄는 뭘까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피해 주는 것? 여러분, 성경에서 어떤 것을 심각하게 생각할까요? 어떤 죄를? 성경에서 무엇보다 심각하게 생각하는 죄는요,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무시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죄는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무시하는 죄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죄는 가장 근원적인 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죄가 가장 근원적인 죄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무시하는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큰 죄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무시하는 죄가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이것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것도 큰 죄지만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심각한 죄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을 결코 바르게 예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은요, 하나님께 간섭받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지 못할 뭔가 그럴듯한 이유를 말해도 사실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을 포기할 수 없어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간섭을 싫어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상관하지 마세요. 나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 거예요. 하나님, 나 터치하지 마세요. 귀찮아요. 그냥 나 그냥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나 그냥 내가 원하는 거 내 마음대로 하며 살 거예요. 하나님, 나 상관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마음이 아주 아주 큰 죄예요. 이것을 죄로 여러분 인식하셔야 됩니다. 죄로 인식하지 못하면 평생을 이렇게 살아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주 잘못된 큰 죄인데 본인만 모르는 거예요. 만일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 속에 존재한다면 성령께 책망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하면서도 하나님, 나 상관하지 말아요. 하나님의 간섭을 귀찮아하면 여러분, 이건 매우 교만한 모습이에요. 이걸 알아야 돼요. 이게 정말 잘못된 거구나. 이게 정말 잘못된 거구나. 이걸 여러분 아셔야 된다니까요. 성령께서 죄에 대해 책망하실 때 변명과 자기 합리화 대신 어찌할 거면 회개합니다. 남들도 이렇게 살지 않나? 이런 변명하면 안 돼요. 어찌할꼬 어찌할꼬. 아, 내가 이게 정말 잘못됐는데 이걸 모르고 살아왔구나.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면 여러분 회개하셔야 돼요. 사람이 회개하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태도를 바꾸면요, 그의 미래는 소망이 있습니다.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미래가 아무리 복잡하고 어려워도 여러분 고민할 거 전혀 없어요. 하나님 마음에 들면 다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면 여러분 다 책임져 주셔요. 내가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게 하기 때문에 염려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 드는 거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들까요, 여러분? 그게 우리의 첫 번째 여러분 고민이 돼야 돼요. 그럼 먹고 사는 문제, 내일 염려가 하나도 없다니까요. 하나님 다 책임져 줘요. 뭘 염려해요? 다 책임져 주는데.
이 세상이 어려운 거, 우리 일터가 어려운 거, 우리 가정이 어려운 거, 여러분 그게 진짜 고민이 아니고 내 첫 번째 관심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나님을 기뻐하실까? 그게 첫 번째 내 관심이 아닌 것이 여러분 그게 진짜 고민인 거예요. 자, 성령께서 세상을 책망하실 때 두 번째 대상은 의입니다. 자, 우리 10절이요. 시작. 의에 대하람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세상은 예수를 죄인이라 규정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시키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께로 다시 올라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뜻할까요? 세상은 죄인이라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부활시켰어요. 이게 여러분 뭘 뜻할까요? 그리고 또 그 예수님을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게 여러분 뭘 뜻할까요? 세상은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규정해 죽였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예수님은 전혀 죄가 없으신 완전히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 여러분 엄청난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람들은 자기 의를 내세우지만 이 세상에 여러분 단 한 사람도 의로운 사람이 없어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유일하게 의롭게 보시는 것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만 의롭게 보십니다. 예수님이 전혀 죄가 없으신 분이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의로우신 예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의롭게 여러분 여겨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의로운 게 아니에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의롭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래, 내가 의롭다고 봐줄게. 그래서 의롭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자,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잘 지켜서 의롭게 되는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으로는 사람이 결코 의롭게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지금도 이런 사람이 많아요. 행함으로 의롭게 된다고 믿는 종교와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고행하며 수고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의외로. 그러나 이 세상 그 누구도 완벽하게 여러분 율법을 지킬 수 없어요. 그래서 사람은 율법으로는 행함으로는 결코 의롭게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3장 20절이요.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들 깨달음이니라. 이 한 말씀을 몰라서 여러분 이단에 넘어간다니까 사람들이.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 한 말씀을 몰라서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으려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만일 율법이 없다면 여러분 죄를 죄로 깨닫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가 죄를 죄로 깨닫고 자기 의에 대해 절망했다면 이제 여러분 예수님의 의를 사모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의 관점에서 보면 자기 의에 대해, 자기 자신에 대해 철저히 여러분 절망하는 것은 매우 복된 일입니다. 아, 내가 정말 그런 존재구나. 아, 나 정말 그거밖에 안 되는구나 내가. 여러분 이걸 철저히 깨달으셔야 돼요. 자기 의에 대해 철저히 여러분 절망하셔야 돼요. 그래 더 이상 자기를 의지하지 않거든요. 사람은 자기 의에 대해 철저히 절망해 봐야 자기 의를 버리고 예수님의 의를 사모할 수 있습니다. 아, 나 정말 안 되는구나. 나 진짜 해보려다 정말 안 되는구나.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사람이 자기 의를 붙들고 있으면 예수님의 의를 사모하지 않아요. 자기 의를 강하게 붙들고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예수 믿기를 거부합니다. 대부분 예수 믿기를 거부해요. 설령 예수를 믿는다 해도 자기 의를 붙들고 있는 사람은요, 죄에서 구원받은 기쁨을 충분히 누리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정말 여러분 스스로 나 자신에서 괜찮은 사람을 생각하면 여러분 죄에서 구원받는 기쁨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 정말 진짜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인데, 내가 정말 나 죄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인데 내가 정말 구원받았구나. 그래서 자기가 죄인인 걸 철저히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자기 의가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여러분 반대로 구원의 기쁨이 큰 거예요. 복음의 핵심은요, 자기 의를 내려놓고 예수님의 의를 덧입는 거예요. 이 세상 어떤 죄인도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이 의롭게 여겨주십니다. 하나님 의롭다고 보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해요. 로마서 4장 24절이요. 시작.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이 세상 모든 사람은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깨끗하게 되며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롭다 여김. 하나님이 의롭다고 봐주시는 거예요. 이 세상 누구도 자기 의로는, 자기 행함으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자, 성령께서 세상에 대해 책망하실 세 번째 대상은 심판입니다. 자, 우리 11절이요. 시작. 심판에 대하여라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주님 말씀하는요, 이 세상 임금은요, 세상 권세를 쥐고 있는 사탄을 뜻합니다. 본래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는 아담에게 있었습니다.
이 세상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세상을 정복하라. 하나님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사탄의 말을 따름으로 자신의 왕권을 사탄에게 빼앗겨 버렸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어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고 또 그 죄를 통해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그 이후로 사탄은 죄와 사망으로 세상을 지배해왔습니다. 죄와 사망으로 세상을 지배해왔습니다. 사탄이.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쥐고 있는 사탄을 심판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사건으로 죄에 대해 심판하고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심으로 죽음에 대해 심판했습니다. 성령님은 사탄이 예수님을 통해 심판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더 이상 정죄당하지 않아요. 근데 이걸 모르면 계속 두려워 벌벌 떠는 거예요. 이미 다 용서받았는데 몇 년 전, 몇십 년 전 자기가 잘못한 죄 때문에 지금도 아파하고 계속 그것 때문에 정죄당합니다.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을 로마서 8장 1, 2절. 여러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제가 목회자가 될 때 가장 힘들었던 이런 부분이에요. 내가 참 너무너무 많은 죄를 지었는데 내가 목사가 될 수 있을까? 그 정죄감 때문에 제가 너무 고통받았어요. 내가 목사가 될 수 있을까? 내가 내 죄를 아는데 내가 어떻게 목사가 될 수 있을까? 근데 제가 이 말씀 붙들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 새로운 피조물 그 말씀하고 이 말씀하고 제가 붙들고 담대하게 목회를 시작하였습니다. 자, 사탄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넘어뜨리게 여러분 시험합니다. 이미 사탄은 심판을 받아서 여러분 힘을 잃어버렸어요. 힘을 많이 뺏겼습니다. 그래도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계속 하나님의 사람들 시험합니다. 사탄은 사람이 죄를 짓도록 시험하는 것과 함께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요, 정죄감에 짓눌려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만들어요. 여러분 사탄의 무기는 두 가지입니다. 죄를 짓도록 시험하고 또 죄를 지면 그 정죄감에 짓눌려 하나님과 여러분 멀어지게 만들어요.
우리가 여러분 죄를 짓는 것도 굉장히 그렇지만 하나님과 정죄 때문에 멀어지는 거, 이것이 여러분 더 문제인 거예요. 실은 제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여러분 죄를 짓는 것도 문제예요. 근데 죄를 지은 후에 여러분 정죄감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여러분 그게 더 문제라니까요. 그것이 어쩌면 그게 더 심각해요. 그게 죄를 짓는 거 못지않게 그게 더 심각한 거예요. 마귀는 그걸 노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탄과의 싸움에 승리하려면 여러분 담대한 믿음으로 대적해야 됩니다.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과 죄 안 지려 싸워야 되죠. 동시에 뭐냐? 더 이상 사탄에게 정죄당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셔야 됩니다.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것과 동시에 사탄에게 정죄당하지 말아야 돼요. 혹시라도 죄를 범했으면 하나님께 용서를 기도하고 여러분 거기서 이제 그 정죄감에서 벗어나야 돼요. 왜? 이미 하나님은 다 용서하셨거든요. 용서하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용서하시고 우리가 잘못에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이미 용서 다 하시고 다. 우리가 여러분 정죄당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 여러분 해방시켰기 때문인 거예요. 이미 그거 다 여러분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잖아요. 자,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을게요. 주님이 떠나시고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는 것은요, 제자들에게 매우 유익한 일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괜한 근심을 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괜한 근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진리의 말씀 바로 깨닫는 게 중요하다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부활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죽음으로 굉장히 염려하고 두려워해요. 아니 죽어도 다시 산다고 했는데 왜 죽음 때문에 염려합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아니 죽어도 다시 산다고 했는데 그 말씀을 진리를 정확히 모르면 예수 믿으면서도 여러분 죽음의 공포 때문에 두려워 벌벌 떨어요. 아니 죽으면 다시 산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미 부활의 소망이 있는데 왜 두려워해 죽음을. 그래서 제자들의 상황을 보면 사람이 말씀의 진리를 바르게 이해하고 영적 무지에서는 벗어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말씀의 진리를 바르게 이해하고 영적 무지에서 벗어나면 자신의 현실을 보다 더 정확히 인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가 중요한가 인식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여러분 덜 중요한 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깁니다. 말씀의 진리에 비추어서 현실의 상황을 정확히 인식하면 여러분 우리가 바르게 대처할 수 있어요. 근데 말씀을 정확히 깨닫지 못하면 여러분 불필요한 거에 거기에 막 신경 쓰고 대처한다니까요.
그런데 말씀의 진리를 바르게 깨닫는 것은요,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불가능해요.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요한복음 14장 26절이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신앙생활의 승리와 인생의 승리는요, 보혜사 성령님을 얼마나 누리는가에 달려있습니다. 성령님의 존재를 머리로 이해만 하고 끝나는 것과 삶의 현장에서 실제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며 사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 어떻게 살고 있나요? 머리로만 이해하고 끝나는 거 아니면 실제로 도우심을 받으며 사시는 거예요. 이거는 완전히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여러분 되기를 사모하시고 성령님을 마음껏 여러분 누리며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이 여기신 성령으로 충만할 때 이 엄난한 세상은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모든 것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어려울 때 도우심을 구하세요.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힘을 주시고 능력, 지혜를 주세요. 도움을 구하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가르침을 준다니까요. 여러분 도와준다니까요. 우리가 어떤 장소에서 무엇을 하든지 보혜사 성령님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여러분 도와주십니다. 우리를 돕기 위해 오셨잖아요. 우리를 돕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보혜사 성령님은 여러분 누리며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누리며 사세요. 누리며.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사는 동안 보혜사 성령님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